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속의 당뇨라는 친구에 대해 쉽고 재미있게 알아볼 거예요. 마치 숨바꼭질하듯이 당뇨는 우리 몸에 몰래 찾아올 수 있대요. 최근에는 20대, 30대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도 당뇨에 대한 관심이 엄청 높아졌대요. 왜냐하면 혈당 관리가 마치 뷰티 트렌드처럼 여겨지고 있거든요. 예뻐지기 위해서 혈당을 관리하는 거죠. 신기하죠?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같은 곳에서 #당뇨관리라고 검색해보면 정말 많은 쇼츠 영상들이 뜰 거예요. 짧고 재미있는 영상들을 보면서 당뇨에 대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다는 사실. 그런데 당뇨가 무서운 이유는 우리 몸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마치 감기처럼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증 같은 무시무시한 병들이 생길 수도 있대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생활습관 개선이라는 멋진 무기가 있거든요. 일주일에 3번 이상 신나게 뛰어놀고 맛있는 음식을 골고루 먹고 밤에는 푹 자는 것만으로도 당뇨를 물리칠 수 있대요. 특히 토스트를 먹을 때 달걀이나 채소를 함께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간대요. 마치 맛있는 짝꿍을 만난 것처럼요. 그리고 콜라나 아이스티 대신 제로 슈거 음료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40세가 넘은 부모님이나 가족 중에 당뇨를 앓고 있는 분이 있다면 매년 병원에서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해요. 미리미리 건강을 챙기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당뇨라는 친구에 대해 알아봤어요. 당뇨는 무섭지만 우리가 생활 습관을 잘 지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